예안아, 우리 지금 어디가? 어?
청,
양평. 두 번째 양평에는 이번엔 누구와 함께? 바로 예소와 함께 갑니다. 예소야, 우리 어디가?
남천,
기차 타니까 기분 좋아? 음, <laughs> 아빠랑 많이 다니자. 뿌이 해줘, 뿌이. 뿌이 해줘, 뿌이. <laughs> 뿌이 될 뻔했어. 예안이 지하철 탈 거야, 지하철? 어? 예소 지하철 탈 거예요? 지하철 탈까? 지하철 탈까? 오늘 양평에 왔는데 지금 또 뭐 타러 가고 있어요?
지하철,
지하철. <laughs> 자, 이번에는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지하철을 탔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시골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기차의 묘미는 이거죠. 여기 바뀌면은 풍경이 확 바뀐다는 거. 이야, 재밌습니다. 아신이라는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양평 곤충박물관에 놀러왔습니다. 후. 예서, 예안아 지금 어디 왔어?
공춘방,
와, 예안이는 뭐가 제일 멋있어? 한번 가르쳐줘. 아까 전에 뭐, 뭐가 멋있다 그랬어? 뭐 발견했어?
호랑나비,
호랑나비? 아싸, 호랑나비.
비롯한 많은 곤충들이 살고 있죠. 풍뎅이는 주로 밤에 활동합니다.
와, 되게 예쁘다, 그치? 우와.
기분 나빠.
예소도 만져봐. 예소 만져봐. 아니야? 아, 알았어. 오, 그래도 잘하는데. 색칠해서 선물도 받고. 우와, 예소도 색칠해서 선물 받으려고.
쭈쭈. 너, 너 뭐 가질래? 이거 가질래? 나
아이옵니다. 오, 멋있어요. 야, 나 아이오닉 파이브를 탄 소감이 어떻게 돼? 어, 엄청 좋지, 전기차. 양평시장에 다시 왔네요. 좋아, 기차가 좋아, 택시가 좋아, 지하철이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laughs> 예서는 어때? 이번에 재밌었어요?
어.
음, 아빠 사랑해요? 아빠 좋아해요?
아니, 안 좋아해요.
<laughs>
안 돼, 이거 안 좋아. 가자. 너 이거
아, 예소 잘한다. 아, 잘한다. 어, 장난 아닌데. 잘한다. 오, 잘한다. 아, 재밌다. 부활, 최고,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아멘. 부활, 옛사람은 죽었어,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아멘. 우와, 들어왔다. 이따 가자. 안녕해, 안녕해, 안녕. 다음에 또 봐. 다음에 못 한다고? 다음에 못 한다고?
뭐?
아니야? 다음에 못 한다고?
에이티엑스 탄다 그랬어. 예소야, 오늘 양평여행 재밌었어? 아빠 좋아해? 왜? <laughs> 양평여행 재밌었어요?
또.
다음에 또 올까요?
어.
그러면 또 마지막 인사 해주세요.
네.
빠빠이 해주세요.
빠빠이.
또 봐요.